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영숙입니다. 자, 오늘은 비빔냉면을 제가 만들었어요. 자, 여러분 여름에 정말 맛있죠? 매콤달콤 새콤 비빔냉면, 그리고 아, 편육 삶는 방법, 자, 육수, 물냉면 육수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 무 초절임해서 올릴 거고요. 계란은 에, 삶을 줄 아시죠? 계란 삶아서 올릴 거고요. 자, 소고기는 양지로 준비해서요. 기름 있는 부분을 좀 가위로 잘라내시던가 칼로 잘라내고, 자, 한 두 시간 정도 찬물에, 네, 찬물에 담가 놓으면 돼요. 네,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냉장고에다 담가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핏물을, 어, 핏물이 생기면 물을 갈아주면서, 자, 두 시간 정도 담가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놓으세요. 자, 큰 냄비에다가, 집에서, 어, 쓰는 냄비 중에 가장 큰 냄비에다가 물을 팔십 퍼센트 정도 붓고, 자, 넉넉히 붓고, 대파잎 초록색 부분 있죠? 한 세 대 정도 뚝뚝 잘라 넣고요. 통마늘 꼭지만 따서 넣고, 자, 편썬 생강, 생강 그냥 넣으면 잘 안 우러나거든요. 자, 편, 편썬 생강 편으로 썰어서 두 쪽 정도. 그 다음에 통후추 한 큰술 정도 넣고 끓입니다. 네, 처음부터 넣고 끓이는 게 아니고요. 고기를 물이 끓으면은 양지를 넣을 거예요. 자, 물이 끓으면 양지를 푹 담궈서 넣으세요. 그리고 강불로 끓이다가 넘칠 수 있으니까요. 중불로, 중불로, 네, 줄여서 사십 분 동안 뚜껑을 열고 끓이는데요. 끓이다 보면 저렇게 불순물이 위에 이렇게 좀 떠요. 그럼 저거를, 어, 물을 그릇에 담아놓고 저 채를, 저 조그만 채를 저렇게 헹구듯이 씻어가면서 저렇게 해야 잘 걸러집니다. 걸러서 불순물을 물속에 담갔다가, 아, 깨끗하게 채를 헹궈서 그렇게 떠내는 거예요. 자, 무를 초절임할 거예요. 자, 얄팍얄팍하게 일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육 센티미터 정도, 어, 두께는 영 점 삼 정도. 자, 오이는 반 갈라서 저렇게 어슷어슷 썰어서 각각 담아 놓습니다. 자, 각각의 그릇에 식초 세 큰술씩 하고요. 설탕 한 큰술 반씩 하고, 자, 소금은 한 작은 술만 넣으세요. 요건 헹구지 않고 그냥 절여서 먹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으면 짜겠죠. 딱 그 정도 넣으면 됩니다. 자, 삼십 분 정도만 절이면 아주 맛있는 초절임이 됩니다.
자, 잘 녹여야 되겠죠. 네, 저어서 잘 섞어서 소금하고 설탕이 잘 녹게 새콤달콤한 초절임이 만들어져요. 삼십 분 동안만 절여 놓으세요. 그리고 고기가 자, 끓었어요. 사십 분 동안. 그래서 잘 익었어요. 어, 젓가락으로 눌러봐서 핏물이 나오면 안 익은 거고 핏물이 안 올라오면 익은 겁니다. 자, 고기를 꺼내고 체를 저렇게 여러 겹을 면포를 놓으면 더 깨끗하게 기름, 기름과 불순물이 걸려, 걸러지겠죠? 자, 저렇게 되면 아직 기름이 좀 밑으로 빠진 게 있어요. 그래서 자, 좀 간을 좀 하고요. 국간장, 소금, 식초로 좀 적당히 간을, 밑간을 하고 냉장고에 식혀서 다시 한번 고릅니다. 그럼 위로 소기름이 굳어져서 떠 있어서 깨끗하게 걸러져요. 꼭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어, 어, 거기에 동치미 육수 있으면 조금 섞어도 맛있어요. 자, 양파 반 개하고 배 반 개를 뚝뚝 썰어서 블렌더에 넣고 다진 마늘, 식초 세 큰술 넣고 곱게 갈아요. 아주 곱게 오랫동안 곱게 갈아야 되죠. 양념장 만들 거니까요. 그릇에 붓고, 자, 고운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를 체에 치면 밑으로 떨어지는 게 고운 고춧가루라고 말씀드렸죠. 고운 고춧가루를 한 다섯 큰술 정도. 자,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춧가루도 한 큰술 넣으면 매콤하죠. 그 다음에 고추장을 세 큰술 깎아서 세 큰술 넣으시고요. 설탕도 세 큰술 넣고 물엿도 세 큰술 넣어주세요. 물엿이나 꿀, 아카시아 꿀, 향 별로 없는 거 넣으시면 더 좋겠죠. 자, 간장, 그냥 외간장이죠. 진간장 네 큰술과 참기름 한 큰술. 그래도 소금에, 소금을 안 넣으면 간이 좀 약해요. 그래서 소금 이분의 일 큰술하고, 아, 여기는 조금 감칠맛을 위해서 치킨 스톡 분말 한 작은술 있으면 넣으시고요. 없으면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연겨자, 아, 우리 겨자, 연겨자, 뭐 와사비로도 괜찮습니다만 한 큰술 정도 깎아서 넣어주시면 매콤함이 조금 살아있겠죠. 자, 삶아진 편육이 식으면 결 반대 방향으로 얄팍얄팍하게 썰어주세요. 자, 결 반대 방향으로, 어, 왜 써는 줄 아시죠? 자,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질긴 걸 조금 예방하기 위해서 반대 방향으로 얄팍얄팍하게 편육을 썰어서 놓습니다. 우리 식구들이 먹을 거니까 한 서너 조각 넣어주죠. 뭐, 그죠? 자, 냉면은 저렇게 가닥가닥 떼요. 자, 붙어 있으면 잘 안 익으니까요. 자, 자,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자, 오랫동안 데치면 안 됩니다. 금방 저건 익어 있던 거기 때문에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좀 부드러워질 때까지만 익, 익혀서 삶아서, 자, 냉수에 바락바락 전분물이 안 나올 때까지 헹궈주셔요. 그거는 그 우리 국수 삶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물기를 꼭 짜가지고 이렇게 한쪽 손에 저렇게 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감아가지고 또아리를 튼다고 그래요. 저거를 또아리 틀어서, 자, 구멍이 쏙 생기죠. 네, 저렇게 해서 예쁘게 냉면기에 담고 처음에 양념장 올리시고 그 다음에 무 초절임한 거 예쁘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초절임한 오이도 넣고 배도 한 두 쪽 정도 우리 식구들 맛있게 먹으라고 배도 예쁘게 잘라서 놓고요. 자, 그런 상황에 깨소금을 조금 금방 이렇게 갈아주면 훨씬 고소하죠. 그리고 계란도 올리고 편육도 한 두 쪽, 두세 쪽 정도 놔주고요. 깨소금을 솔솔 뿌려서 놓습니다. 자, 비빌 때 냉면 육수 한 두세 숟가락 정도 넣어서 비비면 아주 맛있겠죠. 자, 후첨으로 음, 연겨자 조금 더 준비해 주시고요. 어, 우리 초절임한 무나 식초 어, 조금 더 준비해서 어, 뭐 취향에 따라서 어, 많이 넣어 먹을 분들은 넣어 드시라고 그렇게 준비해 주는 거 센스죠. 자, 매콤달콤 시원한 비빔냉면이 완성됐어요. 물냉면은 뭐 굉장히 쉽죠. 육수 붓고 위에 고명은 똑같이 아, 양념장만 빼고서 올리셔도 되고요. 양념장 또 조금 더 어, 빨갛게 물냉면 드실 분들은 드시라고 옆에 준비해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